이번 비디오에서는 발열 관리, 발열 최적화, 그 중에서도 모바일 게임 발열 최적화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발열이 높으면 에너지 소비량이 높다는 뜻이니까 뭐 배터리가 빨리 소모되고, 그리고 이제 기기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CPU, GPU, 코어, clock에 제약을 걸면서 throttling이라고 부르죠. 처리 속도가 늦어지고 그렇게 되면 frame rate가 떨어지게 되죠. 이외에도 게이머들한테 되게 부정적인 사용자 경험을 주게 되고요. 왜냐하면 뜨거우니까 폰이. 그래서 뭐 발열의 가장 큰 factor는 기본적으로는 CPU랑 GPU 사용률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CPU랑 GPU를 덜 사용하도록, 불필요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최적화하는 게 뭐 기본적으로는 발열 관리의 핵심이긴 한데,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최적화 방식은 frame time의 30% 정도를 idle한 상태로 두는 게 기본적인 최적화긴 해요. 무슨 말이냐면 이제 뭐 유니티 profiler 같은 걸로 이제 main thread의 현재 상태를 봤을 때 1초, 1초란다. 한 프레임에 33ms를 이제 소모를 하고 있어요. 그럼 그 중에서 30% 정도는 아무 일도 하지 않도록 의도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적화를 많이 해서 그 뭐 불필요한 method들을 실행하지 않도록 하는 등의 방식으로 33%는 30% 정도는 굉장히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런데 뭐 GPU 같은 경우는 이제 뭐 shader 최적화 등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같은 그래픽 효과를 내는데 불필요하게 더 많이 연산하고 있던 것들을 최적화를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간접적으로 발열 최적화로 이어지게 돼요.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잘 알려져 있지 않는 사실은 CPU랑 GPU를 이제 비효율적으로 또는 이제 너무 극단적으로 효율적으로 쓰고 있는 거는, 그러니까 비효율적이란 말은 불필요한 연산이 많다는 거고, 효율적이란 말은 코어를 너무 효율적으로 그 성능을 극단적으로 잘 뽑아내서 쓰고 있는 바람에 CPU 가용률이 너무 높아지면서, 그러니까 CPU를 너무 그것도 열심히 쓰고 있다는 뜻이죠, 둘 다. 어쨌든 근데 그거랑 별개로 잘 알려져 있지 않는 점은 메모리 액세스 횟수가 발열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 때문에 객체 지향이 발열의 factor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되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객체 지향, 그러니까 OOP가 발열에 기여를 해요. 그게 메모리 액세스 횟수 때문에 그런 건데, 기본적으로 낸드 메모리는 액세스를 자주 하면 자주 할수록 발열이 심하게 일어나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GPU로 인한 발열 중에서 GPU 코어 그 자체로 인한 발열도 있지만 사실 매 프레임마다 GPU가 화면을 그리기 위해서 메모리에 있는 그래픽 resource들을 매 프레임 접근하면서 일어나는 발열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크게 사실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파일 IO, 여러분들이 이제 매번 storage로부터 파일을 액세스해서 메모리에 load하는 것도 storage랑 그리고 메모리 둘 다 이제 매번 액세스하면서 발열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도 발열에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사실 파일 IO를 줄이는 것도, 불필요한 파일 IO를 줄이는 것도 발열 최적화에 도움이 돼요. 근데 이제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 이게 OOP가 객체 지향, 객체가 발열에 영향을 미치냐면 cache hit가 떨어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CPU cache hit가 떨어지면 메인 메모리로부터 매번 데이터를 fetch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무슨 말이냐면 일단 이제 CPU는 캐시라는 메모리를 가지고 있죠. 굉장히 속도가 빠른 메모리예요. 그래서 이제 뭐 사실 정량적으로 얼만큼 비교가 되는지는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1000배 정도 빠르다고 해도 무방할 거예요, 아마 제 기억상. 그래서 이제 시스템 메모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쓰고 있는 램이 있고 CPU가 가지고 있는 캐시 메모리가 있어요. 그게 아마 64KB 정도 될 거예요. 그 64KB 메모리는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제 만약에 CPU가 현재 처리할 데이터가 그 CPU 캐시 메모리 안에 이미 들어가 있으면 램 메모리부터 새로운 데이터를 fetch해서 가져올 필요가 없어요. 다른 말로 하면 처리 속도 그 자체가 빠른 것도 있지만 일단 뭐 램 메모리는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CPU에 있는 캐시 메모리에 비하면, 그래서 CPU에 있는 캐시 메모리에서 해결할 수 있으면 처리가 굉장히 빠르겠죠. 근데 그거랑 별개로 CPU cache hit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CPU가 다룰 데이터가 캐시 안에 포함된 거를 cache hit가 일어나면 주 메모리에 가서 데이터를 fetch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주 메모리에 램 메모리에 액세스 함으로써 발생하는 발열이 없는 거죠. 객체 지향, 그러니까 C++이든 C샵이든 object 타입들은, 클래스로부터 만드는 object 타입들은 header가 들어가요. 메모리 레이아웃을 살펴봤을 때 메모리에 object가 있으면 object에 이제 필드 값들이 존재하겠죠? 그 필드가 앞쪽에 object header가 있어요. 일종의 뭐 메타 정보를 저장하고 있다라고 뭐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패딩이라는 게 걸려요. 패딩은 뭐냐면 예를 들면 header가 뭐 4바이트, 실질적으로 4바이트밖에 차지 안 한다고 해도 뭐 8바이트를 무조건 차지해야 되는 그런 거예요. 패딩이 걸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 레이아웃상으로 이런 object를 펼쳐봤을 때 그 object들을 컬렉션으로 나열하게 되면 불필요한 header나 패딩이 중간에 끼어있기 때문에 얘를 캐시 메모리로 fetch해서 가져왔을 때 내가 다음번에 처리해야 될 데이터가 이 64KB 캐시 메모리 안에 안 들어가 있을 확률이 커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object 컬렉션을 fetch해서 가져왔는데 그 안에 제가 property를 딱 집어서 쓰고 있어요. Property를 이제 순회를 하고 있는데 다음 object의 다음 property가 64KB 안에 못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다음 메모리 주소를 가져다가 넣어야 돼요, CPU 캐시에. 근데 cache hit가 안 되면 매번 이제 주 메모리부터 fetch를 하는 과정에서 주 메모리를 매번 액세스하니까 뭐 속도가 느린 것도 있지만 발열도 일어나게 되죠. 기본적으로 뭐 cache hit가 잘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값 타입을 배열로 만들어 놨을 때 cache hit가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구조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object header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불필요하게 끼어드는 데이터가 더 없죠. 뭐 cache hit라는 입장에서 살펴봤을 때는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구조체로 만든 또는 뭐 다른 빌트인 값 타입들 같은 경우는 그 값 타입들을 배열로 만들어서 메모리에다가 이제 올려놓으면 메모리 레이아웃상으로 일렬로 좌르르 나열돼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얘들을 순회할 때, 얘들 순서대로 순회할 때 지금 조회한 데이터의 다음 데이터가 바로 그냥 메모리 주소상으로 옆에 있어요. 그럼 얘들을 뭉텅이로 가져와서 CPU 캐시에 집어넣잖아요. 그러면 지금 조회한 데이터, for문을 통해 순회한다고 봤을 때, 그리고 그 다음번에 조회해야 될 데이터가 CPU 캐시 안에 이미 들어있어서 주 메모리에 들어가서 다음 메모리 라인을 가져와서 안 넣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구조체로 데이터를 짜는 것이 사실 간접적으로 발열 관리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예전에 이제 마사트 프로젝트에서 발열이 굉장히 심했었는데, 제가 이제 제시했던 권고 중에 하나가 사실 그 C샵에 클래스를 쓰는 게 아니라 read-only struct 타입을 쓰는 거를 제가 이제 권유한 적이 있어요. 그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매 프레임마다 그 너무나 많은 게임 이벤트 객체를 만들고 있었어요. 그 C샵 이벤트가 아니라 그 게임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건들에 대한 데이터를 객체 타입으로 이제 만들어서 매 프레임마다 걔들을 이제 수백 개씩 발생시킨 다음에 프레임의 마지막에 걔들을 수집해서 이벤트 처리기에다 집어넣어서 그 이벤트에 대응되는 어떤 처리를 실행하는 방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었는데, 문제는 매 프레임마다 너무나 많은 이벤트 객체를 한꺼번에 생성하고 걔들이 일회성이에요. 그냥 그 프레임이 끝나면 버려져요. 그 프레임이 끝나면 버려지면 나중에 GC에 의해서 더 수집이 되는 overhead가 발생하겠죠. 근데 그거랑 별개로 어쨌든 매 프레임마다 너무나 많은 객체가 한 번에 생성, 한꺼번에 생성되고 그 과정에서 얘들이 그냥 흩어져 있는 객체다 보니까 또 이제 reference 타입들은 기본적으로 heap 메모리 공간상에서 여러 주소로 흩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CPU cache hit가 잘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과정에서도 발열이 일어난다고 판단했어요. 왜냐하면 CPU cache hit가 극악으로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게 받아들여지진 않았는데 뭐 흔히 말하는 이제 refactoring의 두려움 때문에 이게 받아들여지진 않았지만 왜 제가 이제 거기서 read only struct를 이제 제안했냐면 그 이벤트들이 기본적으로 이벤트가 한번 생성된 다음에 그 내부의 데이터가 변경이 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read only 데이터였던 거죠. read only 데이터였기 때문에 굳이 클래스로 만들 필요가 없었고요. 뭐 클래스를 만든다고 해도 사실 뭐 그 immutable 클래스로 만들어도 됐었죠. 그리고 이제 안 변하니까 struct 만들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 또 struct는 스택 메모리 공간에 만들어져요. 그 struct로 생성한 object들은. 그리고 스택 메모리 공간은 heap보다 굉장히 빨라요. 왜냐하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한 가지 요인을 들자면 heap과 달리 그 데이터를 파괴할 때 heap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stack trace만 heap이란다. 이제 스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그 call tree만 보고 역으로 그냥 되짚어가면서 객체를 파괴하면 돼요. 스택 같은 경우는. heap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객체들 사이에 참조 관계를 좀 추적을 하는 알고리즘이 동작해야 되기 때문에 좀 느리죠. 첫 번째 이득으로는 그래서 뭐 스택에다가 이제 생성되는 구조체는 굉장히 이제 데이터 생성과 파괴가 빠르고 두 번째로는 그래서 cache hit가 잘 된다. 그렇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발열이 줄어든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발열 관리를 좀 접근하실 때 하고 싶은 말은 CPU랑 GPU 코어 사용률도 당연히 관련이 있어요. 그건 사실 제 첫 번째 이유고, 제일 첫 번째 이유고, 근데 메모리 액세스 횟수도 영향을 미친다는 걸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물론 이제 그 부분은 CPU 코어 사용률과 달리 여러분들이 뭔가 직접적으로 지표를 파악을 해서 직접적으로 개선을 하기는 좀 힘든 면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파일 IO를 줄인다는 방식으로 파일 IO 횟수는 여러분들이 이제 볼 수가 있죠. Scheduler, scheduler인데 이제 그 profiler 같은 걸 통해서 그래서 이제 파일 IO를 줄인다든지 하는 방식으로는 좀 줄일 수는 있긴 한데 근데 근본적으로는 불필요한 객체를, 정확히는 이제 불필요한 객체를 한 프레임 동안에, 그러니까 매 프레임 동안 무작위를 엄청나게 생성한 다음에 걔들을 그냥 무작위로 다 파괴해버린다 같은 상황을 좀 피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read only struct를 쓸 수 있는 상황에서는 read only struct를 쓰는 게 좋긴 해요. 그리고 사실 궁극적으로는 ECS를 좀 도입을 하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유니티의 ECS entity 패키지가 그런 컨셉이거든요. 기본적으로 데이터가 메모리 레이아웃상으로 일렬로 그냥 주르륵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cache hit가 매우 잘 돼서 그 주 메모리에 매우 매우 느린 아직 우리의 그 램 메모리는, 시스템 메모리는 너무 느려요. CPU 캐시 메모리에 비하면. 그래서 주 메모리에서 가져온 이 주 메모리에서 복사해온 64kb가 그 안에 사실상 다음번, 다음 다음번에 사용할 데이터가 이미 다 포함되어 있도록 디자인을 해서 굉장히 처리 속도가 빨라지는 효과도 있고 또 간접적으로 ECS 쓰면서 cache hit가 높아지니까 발열이 줄어드는 효과도 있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사실 좀 놀라운 사실이지만 객체 지향이 발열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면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도록 할게요.